전북 김제 산지직송 다가기 오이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전북 김제 산지직송 다가기 오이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오이지나 소박이로 강추합니다. 전북 김제 산지직송으로 보내드리는 다가기 오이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상품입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전북 김제 산지직송 다가기 오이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만 구천 원 무료 배송, 사 킬로그램 삼만 삼천 원 무료 배송. 전북 김제 산지직송 다가기 오이 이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